선생님 여기 보세요. 자, 보세요. 하, 이제 또 이제 보호 아저씨가 또 이 호기심 많은 보호 아저씨. 아, 난 뽀로로의 에딘 줄. 자, 보십시다.
이건 노잼이었다.
어, 어떻게 맨날 다 웃겨. 이것도 웃지. 아, 이게 앞뒤가 이게 안 맞네.
지는 재밌대.
자, 학생들 여기 보세요. 이제 보어 아저씨의 원자 모형은 처음에 도, 톰슨의 원자 모형, 러더퍼드의 원자 모형, 그 다음이 보어의 원자 모형. 보어의 원자 모형은 그 기존과 다르게 약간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봐야겠죠. 원자핵이 있고 전자가 그냥 옆에 전자를 그리는 것이 아니라 전자가 있어야 할 곳에만 있는 무엇 에너지 준위, 뭐 전자 껍질이라는 말을 쓰기로 하였고, 나중에 가면 전자 껍질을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하더라?
에너지 준위.
그쵸?
원자가
주양자수라고 얘기하죠. 원자과 전자수.
원작과 전자.
와, 이번에 남학생이 있어. 남자의 목소리를 들었어, 나 지금. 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근데 궁금한 거야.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여기가 이제 마지막 껍질이라고 할게요. 여기에 지금 N 무한대 껍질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가면 이제 나중에 이제 이온화 에너지라는 말을 배워서 이온화 에너지의 사전적 의미는 전자 일 몰을 떼어내는 데 필요한 에너지. 근데 몰이라는 개념보다 그냥 전자 한 개를 떼어내는 에너지라고 말을 해도 되는데, 어찌됐건 이 사람은 이제 궁금, 이 첫 번째 껍질에 있는, 다 이쪽에다 쓸게요. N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를 어디로 내보낼 거냐면 N 무한대로 내보낼 거야. 그러면 에너지가 들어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잡아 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에너지는 그쵸, 들어가야, 들어가야 나올 거 아니야.
들어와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마이너스 부호의 개념은 뺀다가 아니라 에너지가 흡수된다는 뜻으로 씁니다. 사칙 연산을 생각할 필요는 없어. 그래놓고 계산해봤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일삼일이라고 하는 숫자만큼의 에너지가, 그래서 킬로줄 per 몰이라는 말을 쓰는데, 여기서는 원래는 단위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인데 여기서는 그렇게 단위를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옆에 살짝만 써놓을게. 이만큼 일삼일이라는 에너지를 주면, 다시 천삼백십이라는 에너지를 주면 첫 번째 껍질에 있던 전자가 무한대 껍질로 갈 수 있대요 까지 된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두 번째 껍질에 있던 전자를 어디로 보낼 거냐면 무한대 껍질로 보낼 거예요. 그때 얼마큼의 에너지가 흡수되는지 궁금한 거야. 해봤더니 아, 일삼일일 일단 써요. 이거에 사분의 일만큼만 줘도 사분의 일만큼만 줘도 두 번째 껍질에 있던 전자가 무한대로 가더래요. 사분의 일이 이의 제곱이야. 아우, 똑똑한걸. 첫 번째 껍질에 있던 걸 버릴 땐 일삼일인데 두 번째 껍질에 있을 때는 그 일삼일의 사분의 일만 줘도 되더래요. 그 다음에 또 한번 이번에는 N 세 번째 껍질에 있던 전자를 N 무한대 껍질로 보내기 위해서 얼마가 흡수돼야 되나 봤더니 흡수는 마이너스 보를 쓰기로 했어요. 천삼백십이의 숫자에 구분의 일만 줘도 되더랍니다. 구분의 일만 줘도 되더래요. 어? 여기서 뭔가 좀 규칙성이 보이지 않니? 이러면 당신네들이 한번 만들어 볼래요?
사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의 아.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일삼일이에
일삼일에
일삼일이의 사의 제곱.
이라고 하면 맞아요. 단위는 똑같이 쓰고요. 여기서 규칙성이 나와. 첫 번째 껍질이면 일삼일이에 일의 제곱하면 되겠다. 그러면 두 번째 껍질이라면 일삼일이에 두 번째 껍질의 제곱을 분모에다가 세 번째 껍질이면 사, 세, 그, 네 번째 사, 즈, 즈, 이건 즈 광선검인 줄.
이거 과부하야, 이거 과부하. 고장났어.
이걸 우린 수열에서 뭐라고 얘기하면 여기다가 여기 수열에서 수열이 뭐예요? 나 되게 물어봤는데 수열 근데 뭐 대답 못하는 건 뭘까? 수의 나열.
수의 나열.
그걸 수열, 그치.
알죠?
등차 수열, 등비 수열, 계차 수열 뭐 이런 거.
당연히 알죠.
그거 할 때, 그거 할 때 항상 결국엔 뭘 찾아야 돼?
첫째.
그치.
일반항.
훌륭하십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등비, 등차일 때는 공차를 찾고 등비일 때는 공비를 찾고 그런 뭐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우리도 이제 뭘 찾아야 돼? 일반항.
리얼방. 너무 수학 같아요.
어.
일반형?
아, 역시 과학생.
일반항. 이 맞아?
네, 맞아요.
왜 낯설지?
게슈탈트 붕괴 아니야?
게슈탈트 붕괴 현상. 뭐래?
내가 얘기했지, 중등부 이상 영어 하지 말라고. 우리는 딱 중등부, 자, 우린
초딩부.
중등부 이상 수업.
이하?
아, 고장났다, 쌤. <laughs>
아, 요즘 영어 공부해. 그래서 그래. 아직 막 이렇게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오다 보니까 어, 가가 가고 가가 가고 막 가, 같은 애가 같은 막 그래. 와.
오늘 exchange를 배웠잖니.
오.
무슨 뜻인지 설명해 주세요.
그것도 다섯 개 했잖아요.
그런 전 근대적인 공부를 하지 말란 말이야. 그냥 받아들여.
거짓말인데.
X가 뭐야?
X?
이엑스가.
전.
바꾸다.
그래. 그 다음에 change는?
바꾸다.
바꾸다.
그래서 합치면.
환전하다.
그래. 잘했어. 몰라. 자, 난 영어 선생님 되게 존경스러워. 어떻게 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N번째, N번째에 있는 이 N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를 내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는 얼마?
N제곱.
N 제곱, 오, 수 N제곱 일삼일이 킬로줄 per 몰.
사, 일,
발음이 요즘 굉장히 부드러워졌죠? N 껍질, N 껍질, N 제곱 일삼일이. 이걸 더하기 빼서 값을 물어보거나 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얼렁뚱땅 얘기하는 게 의미만 파악하면 돼요. 그 다음에 나왔어. 그럼 나온 대로 계산하면 돼. 그럼 문제 풀 때, 문제 풀이반 때 한 번만 정말 거짓말 딱 안 하고 딱 두 번만 설명 들으면 뭐야 이거 이러고 끝나. 계산 안 해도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아무 생각하지 말 없이 지나면 바보 된다. 첫 번째일 때 이만큼 들지. 두 번째 껍질일 때 얼마 든다고?
이 제곱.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사분의 일 들지. 세 번째 껍질이면 얘의?
구분의 일.
그러면 저 그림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 안 들어?
네.
안 들지? 들게 해줄게. <laughs> 첫 번째는 일삼일이야. 두 번째면 이거에 사분의 일. 세 번째면 이거에 구분의 일. 이거에?
십육 분.
그럼 간격이 저러면 되니?
안 되죠, 안 되죠.
되지. 그렇지. 영특한 고사. <laughs> 자, 여기가 n 첫 번째고 여기가 n 무한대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이 사이 값이 얼마가, 이 사이 값이 얼마가 되냐면 일, 삼, 일, 이가 돼야 돼. 흡수돼 올라가니까. 그럼 두 번째 껍질은 어디 있어야 돼? 이거에 반!
일 반.
사분의 일! 정답.
아. <laughs>
정답! 그럼 여기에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 여기, 아, 아, 요쯤? 두 번째 껍질은 여기 있어야 되지 않아?
네.
이게 일, 삼, 이. 여기 첫 번째 나갈 때 이만큼 나가, 들어가야지만 나가.
그건 사분의 삼 아니에요?
그럼 두 번, 저, 뭐? 그러면 그 중에 사, 사, 네 등분해서 하나만 들어가잖아.
그럼 위,
그럼 여기 하라고?
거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사분의 일.
그럼 여기서 사분의 삼이잖아!
아.
자, 학생 여기 보세요. 이 말의 의미는 일, 삼, 일, 이에 곱하기 사분의 일이란 뜻이야.
네. 아, 그럼 갑자기 입에 사분의 일.
그럼 이거에 얼마만 필요하다고? 근데 여기 와서 해? 그럴 수도 있어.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시...
세 번째 껍질은 여기에 얼마만 필요해?
구분의 일.
구분의
그러면 이걸 아홉 등분 했으니까 여기 와야 되지 않을? 이케요? 이케요? 여기? 그럼 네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는 나가려면 얼마가 필요해?
십육분의
십육! 이케요!
쌤 노력하신다요.
야, 그러지 마! 왜 그래? 수학 준비보다 뭘로 웃길까를 고민하는 내 모습이 내가 얼마나 무처량했는지 알아? 내가 이걸로 고민해야 돼? 내가 해놓고 지금 되게 민망하고 지금 카메라를 못 쳐다보고 있잖아?
리스펙.
네 번째 껍질이에요. 그래서 그림이 저렇게 그려지면 안 되고 그 얘기하지 마. 되게 개그맨한테 아이고 고생했네 웃어주는 걸로 끝내면 되지. 아이고 고생했네 젊은이 빵 하나 먹어. 이거야 지금.
아니에요, 아니, 오해입니다.
야, 선생이 돼서 원장이 돼가지고 개그 코드를 짜야 돼 내가?
리스펙.
리스펙.
이 그림을 그리면 안 되고 이제 그림이 어떻게 그려져야 돼요?
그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래서 원작이 있으면 첫 번째가 있으면 두 번째 껍질은 이 다시 그려놔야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끊고 다시 갈게요.
필기.